네.
뭐 하려고? 물 먹으려고?
아유, 먹어야지.
마늘 좋다.
응.
마늘 가지고 다 들어가잖아. 먹어봐, 다 들어가.
응?
근데 좀 비싸서 그런가 이전보다 조금
양이?
아니, 내용이.
내용물이? 응, 별로 없는 것 같다 보니까. 이제 밑에는 가리비 하나 들고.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은 거야.
어? 뭐야 이거? 가리비를 하나 들고 뭐 이거 뭐.
저기 여기 있잖아. 여기 가입이 아니냐 이거?
이거 젖었지.
자, 한 잔씩 먹자.
응.
걔 한 잔씩 따로 줘.
아, 네, 한잔
얘는 별로라고
야, 이거
어?
별로라고 얘는.
뭐가?
이거.
괜- 괜찮지, 이 정도면 뭘.
그래. 괜찮지?
자.
야, 이거 아구, 너 아구 먹어 그럼.
자, 하나, 둘, 셋. 왜?
뭘 우야야.
건강을 왜? 야, 나보다 왜 수염을 깎냐? 야, 계속 길러.
응?
기르라고.
왜?
어.
야, 너 밑에 씨 좀 줘봐. 야, 여기 있다.
너는 수염 길러야 돼.
야, 너는 이 밑에만 길고 여기 깎아. 그래요.
응.
야, 그래야 돼.
응. 아니야, 여기 기르고 요거를 깎으라고, 요거를.
여기를?
어, 여기 기르고 밑에 기르고.
네. 너는 코시험하고 요거만 깎고 밑에 싹.
응. 그러면 넌 나는 멋있어.
너는 한, 딴 사람 너 나이 한 칠십 보지?
누구 다? 안 봐.
아유, 어리게 봐.
머리가 허연데 칠십 안 봐?
머리하고는 스타일이 강하기 때문에
아, 요즘엔 머리 다 하얘, 요즘엔 나이 어리면.
이미지가 강하잖아. 어. 그렇게 그렇게 안 봐.
나는 이제 오십 밖에 안 먹는다.
너? 넌 마흔아홉.
그래. 걔, 걔들하고 놀아, 오십오.
여자들이 오십이라고 하면은 그 술, 술 사달라는 얘기야.
응.
걔는, 어제 걔는 나랑 별 얘기 다 해.
응. 응. 그 입에 아주 화끈하더만.
어. 그 너한테도 그러잖아. 옆에 내가, 내가 같이 걸어가면서 그때 복권 사러 갔어.
응.
얘 보았을까?
응.
어제?
아니, 목소리만 들었지.
통화했지, 통화.
음.
그러니까 둘이 삼만 원짜리 저기 주문해가지고 저기 모텔로 가는 중이래. 그런 소리까지 다 한다. 그리고 얼마나 화끈한 거냐, 이제. 목소리도 좋아.
근데 내가 몇 번 했는데 맛은 별로 없더라.
응.
맛있는 건 맛있어.
그래요?
막 이렇게 해갖고 막 잘 느끼고 막 여자 환장해야 되잖아.
응.
그런 게 없어.
그러면 맨날 할 줄 모르는 거야.
초등학교 첫째는 내가 막 더듬어지고 막 해주, 해주고 나서 한다 해도 느끼게 되는데 자기도 그래.
응.
자기 신랑하고 할 때마다 한 번도 느낀 적이 없디야. 그런 얘기 다 해.
그래요?
응. 그리고 지 신랑은 막 한참 할 때는 치마 걷어올리고 아침 출근할 때 지 혼자 하고 간디야.
급발적이니?
아침에. 이제 나이도 신랑 나이가 똑같으니까 오십이니까.
음.
그 걔, 걔 만난 지가 한 십 년 됐는데 내가 알잖아. 그런 얘기 다 한다. 나 얘기해. 돈도 좀 있어.
이렇게 생겼구만, 보니까.
야, 걔 신랑 사업 따로 있고 걔 주류 사업이잖아.
응.
신랑은. 얘가 혼자서 오십 평 갖고 족발하고 순댓국집 운영을 한대.
그럼, 돈 많지.
나보고 뭐라 하는지 알아? 너 가락동 시장 앞에 가게 차려놨는데 오빠 가볼까?
응.
그래 나보고. 야, 이 새끼, 이냐 하나 있는 거나 똑바로 잘해 임마 새끼. 네가 두 개 갖고 씨, 너도 몸도 씌워 임마. 두 개 어떻게 신경 쓰려고 그래? 하니까 두 개 다 주길래? 내가 쓸데없는 좀 하자고 하지 마. 그래?
응.
말, 내 말도 잘 들어.
그러니까 돈은, 돈은 있는 여자네.
어. 내 말도 잘 들어. 왜 인마 오빠가 시키는 대로 해, 임마. 그러니까 지 신랑하고 상황이 잘 안 하고 나한테 안 해.
그러니까 네가 <clears throat> 자꾸 하기 좋은 거지, 그지? 어?
원래
아니, 그런 거, 그런 건 뭐,
원래 돈 남편들하고는 말 잘 안 해요.
그, 그,
그래?
응.
다 좋은 게 아니라 이제 내가 이제 그만큼 허물없고 좀, 좀 알고 그러니까 그러지. 왜 그러면 내가 지료 막 하고 있으니까 가게가 될지 안 갈지 알잖아.
응.
아, 엄청 많다.
다 먹었어.
진짜 엄청 많아요.
응, 자, 자.
어.
천천히 먹었나?
이거 식으면 또 맛없어.
아, 그래도 또 밥을 볶아 먹어도 맛있어.
어이구, 밥이라면 못 먹어.
밥 하나 달라고 좀
어떻게 먹어, 이걸?
아, 우리가 비벼 먹으면
볶아서?
아, 야, 아니, 아니야.
이따가.
밥 두 개만 볶으면 돼.
음!
두 개.
그게 많아.
아이씨, 아, 너무 많아. 두 개 볶으면 돼. 두 개 볶고,
야, 나오나 잘 먹는다.
야,
나는 이렇게 먹을 때 먹고 하루 종일 굶어.
왜?
아니, 먹을 때 끝이죠.
그게 안 좋은 거야?
잘 먹어.
그 살도 더 쪄. 그런 사람들 살 그거, 그거, 그게 안 좋은 거야.
안 맞나 봐.
삼시세끼 꾸준히 이렇게 먹는 거와 그냥 푹 찍어 먹는 게 나아. 안 좋은 거야. 그걸 걷어내고 밥 두 개만 볶아.
두 개는 많아. 나는 하나만 해요, 하나만.
하나 못 볶아, 이 새끼야. 먹으면 남기면 되지. 씨. 그거 못 먹는 거 볶아봐, 맛있어. 눌러봐.
아니야.
여기다가?
아니, 아니, 아니. 더, 더, 더 건져.
눌러봐.
더 건져. 야, 나오나 더 건져.
뭘 아니야. 아, 얘들 건져 줘. 아, 건져. 밥 볶아 먹으면 더 맛있다니까, 이거보다.
아니야. 조금만 또 안 먹잖아, 애들이.
이렇게 눌러봐.
그러니까, 내용물 다.
여기 눌러봐.
아니, 내용물 다 먼저 먹고.
여기 불러봐.
이거 아니야. 두 개만 볶아주세요.
네. 가스 가운데 놔두세요.
잘해주세요.
네.
볶으면 더 맛있어. 쫄깃쫄깃 맛있어.
예?
볶으면 밥이 쫄깃쫄깃 맛있다.
쫄깃쫄깃하다고?
야, 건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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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먹고 집 들어가 잘래.
아이, 씨발. 그럼 먹지 마. 안 그래, 그지?
응.
아, 손님들 두고, 씨, 어디 갈란다는 거야. 씨발. 난 놓고 기억자리 그러는 게.
그럼.
그리고 또, 저 일 미터 육십도 안 되는 놈들도 내려들었고, 어디 간다는 거야.
야, 술 여기다 빼.
뭐.
어, 이거 넣고 내 빼.
막걸리 세 통만 먹자.
그 롯데 들어가면은 뭐 시간 반이면 충분해. 그지? 최고 고층만 올라갔다가 수족관 갔다가 이렇게 내려오자고 간단하게.
그래, 그럼.
음, 다 돌아다닐 필요 없어. 최고 고층은 올라가야 돼 기념으로. 그래갖고 수족관, 수족관, 음, 수족관 거기만 들어가.
지글지글 할 때 볶아주세요.
벌- 벌써 다 됐어요?
네.
아니, 대충 것 같은데?
웬일이야?
네, 손잡이 여기 있고요. 볶아주시면 됩니다.
네, 네.
이따가.
남자들 이건
누가 왔어?
이게 맛있어. 입맛 괜찮잖아.
음.
이 정도는 적당히. 내가 찌개 같은 것도 잘 끓이는 이유가 뭐냐면은 나는 멸치하고 있잖아. 보리새우 있잖아. 그걸 분말을 갈아.